난소암 환자 식단. 암으로 사망한 여자 중 무려 47%에 해당되는 사망률 1위에 해당되는 암이 바로 난소암입니다. 자궁의 양쪽 옆에 붙어있는 난소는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등의 호르몬을 만들어 분비하고 난자를 보관하고 성장시키는 중요 임무를 담당하는데요. 골반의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고 눈치챌 만한 징후가 잘 나타나지 않아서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지내다가 갑자기 3기 이후에 진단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BRCA 돌연변이 유전자를 가지고 있거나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발병률이 특히 높고 초경이 빨랐거나 폐경이 늦어서 또는 임신과 출산의 경험이 없거나 적어서 배란이 쉼없이 이루어질수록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걸리는 자궁 내막증도 영향이 큽니다. 그래서 배란의 횟수를 줄이려고 먹는 피임약을 처방받아 5년 이상을 지속적으로 복용해 사전에 예방하는 경우도 있다는데요. 그에 따르는 부작용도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의의 상담을 받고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에 아랫배 부근에 불편감이 있거나 소화가 잘 되지 않는 듯한 더부룩함, 복부 팽만감 등의 증상이 있다면 검사를 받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주 초기에는 이마저도 보이지 않으니 고위험군에 속한다면 미리 정기검진을 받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나라는 자궁경부암의 발병률이 높아서 20세가 넘은 여성은 2년에 한 번씩 무료 검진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이때 초음파 검사를 추가해서라도 내막암이나 난소암을 함께 체크해보면 좋겠습니다. 암으로 확진되면 수술을 통해 종양을 떼어내고 항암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암의 종류와 진행 정도, 환자의 건강 상태와 임신 희망 여부 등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서 결정하게 됩니다. 초기에 찾아내 치료를 시작할수록 예후가 좋고 의술의 발달과 새로운 약물이 많이 개발되어 생존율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재발과 전이의 가능성도 높은 편이라 철저한 관찰을 통한 후속 조치가 필요합니다. 서구화된 식습관의 변화도 관련이 높기 때문에 난소암 환자 식단 관리에 도움되는 음식을 챙기면 좋을 텐데요. 채소가 많이 쓰이는 우리의 전통 음식, 한식이 입맛에도 맞고 건강에 좋습니다. 고기 섭취량은 줄이고 섬유질이 많은 야채를 같이 이용해서 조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체력을 높이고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단백질도 빼놓지 말아야 되는데요. 이왕이면 콩이나 두부처럼 식물성으로 보충하면 좋아요. 아니면 지방이 적은 살코기나 장어 같은 생선, 달걀도 괜찮습니다. 암에 좋다는 특정 식품으로 편식하지 말고 6대 영양소를 골고루 먹을 수 있도록 챙겨주세요.